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가벼운 날갯짓으로 하늘을 무대로 춤추는 미니 드론은 특히 남성 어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 작은 기계가 펼치는 하늘 위의 자유로운 퍼포먼스는 저렴한 가격에 비해 그 놀라운 기능과 함께 누구나 쉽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숨겨둔 작은 비밀, 그 미니 드론을 야외에서 펼쳐보는 순간 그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주말 하늘과 바람 사이에서 미니 드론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은 어떠세요? 적외선 손감지 유도 플레이볼 드론 약 일만 이천육백삼십구 원. 하늘을 날아다니는 꿈, 어릴 적부터 누구나 한 번쯤 가지고 있었을 그 꿈을 손안에 담아보세요. 적외선 손감지 유도 헬리콥터 모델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린 시절의 순수한 감동과 모험을 현실로 가져오는 마법의 기계입니다. 이 미니 유에프오 알씨 드론은 밤하늘에 빛나는 엘이디 조명으로 어둠 속에서도 당신의 꿈을 밝게 비춰줍니다. 그리고 그 강력한 센서는 장애물을 스스로 감지하며 아름다운 비행을 연출합니다. 내구성 있는 소재와 고급스러운 외관, 그리고 안전을 위한 잠금 보호 기능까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아이들의 눈부신 웃음소리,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 친구들과의 즐거운 추억. 이 모든 순간을 이 작은 드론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쿼드콥터 미니 드론 약 이만 육천삼백삼십육 원. 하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순간 모든 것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사디알씨 브이팔 미니 드론은 그런 특별한 경험을 당신에게 선사합니다. 하늘과 바람 사이, 구름과 별 사이에서의 조용한 순간. 그곳에서 당신은 세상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드론에 설치된 카메라는 세상을 하늘 위에서 담아냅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에프피브이 기능은 그 아름다운 순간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게 해줍니다. 어둠 속에서도 드론의 엘이디 조명은 당신의 길을 밝혀주며 마치 별빛처럼 반짝이는 드론은 당신의 하늘 위의 반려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감동과 모험을 더해줄 사디알씨 브이팔 미니 드론. 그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닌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하늘의 시선으로 더 넓고 더 깊은 세상을 함께 탐험해보세요.
XKJ 이천이십삼 미니 드론 약 이만 이천사백칠십이 원. XKJ 이천이십삼 미니 드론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가져다주는 마법의 도구입니다. 그레이와 블랙의 세련된 디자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접이식 쿼드콥터 기능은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드론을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느낌, 바람을 가르며 자유롭게 비행하는 그 감동은 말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기압고도 유지 기능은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게 해주며 에프피브이 기능은 실시간으로 드론의 시점을 체험하게 해줍니다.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모험과 감동을 선사할 XKJ 이천이십삼 미니 드론. 이제 하늘과 바람, 그리고 당신의 꿈 사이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JJRC 에이치 백칠 미니 쿼드콥터 드론 약 삼만 육백이십칠 원. JJRC 에이치 백칠 미니 드론은 현대적인 기술의 결정체로 당신의 하늘 탐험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이 드론의 headless 모드는 방향 감각을 잃지 않게 해주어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고도 유지 기능은 드론이 안정적으로 공중에 머무르게 해주어 당신이 원하는 순간에 완벽한 조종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가지 속도 모드는 조종사의 기술 수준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쓰리디 뒤집기 및 회전 기능은 드론 비행의 재미를 더욱 극대화시켜줍니다. 안전한 디자인은 충돌 시에도 드론을 보호하며 접이식 쿼드콥터는 휴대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든 비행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실시간 전송 기능은 당신이 비행 중인 드론의 시점을 실시간으로 체험하게 해주며 이를 통해 더욱 다양하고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쿼드콥터 알씨 드론 약 사만 삼천백오십육 원. 접이식 쿼드콥터 알씨 드론은 초보자들이 드론을 연습하기 위한 입문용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드론의 설계는 사용자 친화적이며 그 접이식 바디는 휴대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든 쉽게 비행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압고도 유지 기능은 드론이 안정적으로 공중에 머무르게 해주어 초보자도 자신감을 가지고 조종할 수 있습니다. Headless 모드는 방향 감각을 잃지 않게 해주어 드론 조종의 초보자도 쉽게 비행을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삼백육십 도 패턴 롤과 같은 기능들은 비행의 재미를 더하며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다양한 동작을 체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안정적인 비행과 호버 기능은 초보자가 조종 중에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접이식 쿼드콥터 알씨 드론은 초보자가 드론 조종을 위한 첫 도전을 안전하고 즐겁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